아빠 어디로 가게?
우리 아침에 산책하는 대로.
You wearing mom, mommy's sunglasses? Mommy has mine, and you know mine's too. I accidentally pushed G.
뽕나무 또 순 뜯어야지.
응?
뽕나무.
뽕나무가 뭐야? 저거야?
요 앞에 있는 거 요거.
오, that's scary.
너 따봤어, 현준이?
아니?
맨 위에 것만 따면 돼.
아, 이거, 아,
요거잖아, 요거, 요거.
요게 더 연한 거네.
응? 요거를.
응.
요런 거 끝에 있는 거 요거. 요거만 따면 돼. 이렇게.
뱀 나와, 아빠.
여기는 못 들어가. 뱀 나와. 뱀, 뱀 있어. 요거 따, 요거, 요거. 따.
어떤 거 따야 돼? 맨 위에라잖아. 근데 맨 끝 이거?
맨 끝에. 어.
요거 하나? 이거?
다 뽑았어.
여기겠네?
맨 끝에 이렇게.
응.
맨 끝에 여기 끝에 있는 거.
아, 이렇게?
어.
집에
엄마 안 나왔는데요?
안 나왔나? <laughs> 이런 건 뭐 됐어.
아니 뭐 이렇게 모자에다가 뭘 많이 따오셨어.
아카시아 꽃. 아카시아 꽃 냄새 맡아.
와, 향기 엄청 좋네.
더 떠다 또 그걸 떠.
<laughs>
또 내일 나가서 또 따.
엄청 좋네.
여긴
이렇게?
어, 꽃맛.
이거 다 내가 할래. 어머, 언니가 더해. 줘. 아.
팝콘 같다 근데. 그지?
응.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꼭 짜야 돼.
나 한번 짜.
이렇게 두둑두둑.
뒤적뒤적.
뭐고 간이 맞아야 맛이 나거든. 조금만 더 뿌려. 이제 쌀가루 넣고 그만해봐. 고데기 있어 찌는 거? 찌는 거.
있지, 그거는.
음, 할 거네.
음, 도자기 깔고 찌시게 이거를 밑에 물 찐기 이렇게 올라오게?
응, 응.
어, 잠깐.
그거 끝나면 오 권 읽고 전체 다 읽어봐. 오 권부터 구, 칠 권까지. 오케이?
아빠 그때 현주 사 번 다시 한번 읽으라고 했잖아.
아니야, 그냥 쭉 가. 현준이는 제목이 뭐야?
징기스칸은 화살의 신.
냉주간 안 쓰던 거 있어?
음, 페이지 수가 몇 페이지라고 그게? 육백, 육백 페, 육백 페이지?
육백, 아니, 육백칠인가.
아니, 육백 페이지라고 봐야지.
육백팔 페이지.
음, 현준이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그래도 어, 두 번, 세 번 읽으면 그것도 이제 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금, 금나라는 어디 있어?
금나라는 옛날에 중국이, 지금의 중국의 땅에 있는 금나라야.
응.
음, 이름이.
여기 앞에 지도가 나오긴 하는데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
음.
여기 한국 맞지?
음. 그 이게 다 금나라야 지금 이게.
그건 아까 어디에서 가져와.
근데 이게 몽골이 여기를 다 지배했다는 거야. 어디까지야 여기가 유럽에는.
유럽이?
헝가리까지네. 불가리아, 헝가리 여기까지도 다 몽골이 지배를 해서
안 가져도 돼.
근데 금나라가 아빠 중국의 땅이잖아, 이젠.
중국 땅인데. 근데 이, 지금 이 색깔은 징기스칸이 다 정복한 나라라는 거야.
응? 응.
가루는 좀 빠져야 해.
괜찮아.
괜찮아? 그냥 판판하게?
다 봐.
응.
어, 쌀가루가 있어서 아주 떡이 제대로 되네.
꽃떡. <laughs> 아카시아 꽃떡.
우와.
우와.
백설기 하면 그 가루처럼 그렇게 돼 있는 거야 지금. 간도 딱 맞은 것 같은데?
그때 맛있다.
아, 이게 숯버무리처럼 그렇게 하는 거구나.
응, 응.
음.
시골에서는 언제 쌀가루 받아 할 때가 있어.
음.
밀가루 찌어 먹지.
맛있네요.
맛있지.
음.
끝내주는 간식거리다 야.
음. 꽃떡이야.
꽃다 꽃다.
<laughs> 가 꽃 따와 또 가서.
<laughs>
나 따오자, 엄마. 우리
음,
오후에 가서 한번 또,
저녁에.
이따가 저녁 때 가서 또 따와.
음, 오후에 봉다리 하나 들고 와야겠다.
그리고 엄마랑 나랑 현주는 저녁에 또 가서 또 따오고.
음.
<laughs>
그건 뭐 하려고.
향이 진할 줄 알았더니 그렇게 진하지 않고 은은하게 있네, 향이.
음. 음.
이게 얼마나 고급성, 고급 꽃인데.
그러네. 음.
음. 씹는 맛도 있고 맛있는데요?
음.
꼭꼭 대가리, 대가리 꼭꼭 띄면
음.
응?
꿀이.
꿀만 빨아먹고 뱉어내 버렸어,
음.
음.
우리는. 그, 그런 게 달지.
음.
아카시아 꽃을 따가지고 아카시아 이거 떡을 해가지고 동네 돌려야 되겠다.
응. 음.
그 사람 다, 다 알아. 옛날 사람들은 다 먹어봤 남식이야.
음.
아이고, 꽃가루가 엄청 많이.
Because without people driving them.
말리면 안 돼.
이거?
음.
얼마 안 돼요, 어머니. <laughs> 천천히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배부를 만큼만 드셔.
네, 냉면 먹고 나니까 춥다.
나 많이 안 좋아요. 난 자리에 갔어요.
네. 현준이 현주가 준 카드니까 잘 찍어놔야지.
엄마, 그리고 이거.